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tilt라는 표현, stilt, stilt가 뭘까요? 죽마라고 하는 거예요. 나무 죽자 쓰는 거죠. 예, 이 대나무를 갖다가 무릎 위까지 이렇게 올려갖고 거기다 발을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그것을 죽마라고 하는데 애들은 죽마놀이를 한다 그러죠. 지금 S 복수형 붙인 건 신발일 경우에 신발은 두 개잖아요. 그래서 복수형을 쓰죠. 잘 아시겠죠? 복수형 쓰는 거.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The nations, nation 집안 사람들은, 아우, 여기 lived, lived 두 번 썼네요. 하나 오타입니다. Lived가 오타, lived가 오타입니다. 하나만 쓰여야죠. In a small cottage on the grounds of a Harewood Anglican. 어우, 여긴 또 N자가 빠졌네요. 오타가 심하네요. Anglican. 예, 성공회 교회에 있는 마당에 조그마한 오두막 안에서 살았다. The schoolhouse was in next door. 학교는 바로 옆에 있었다. A long single room barn of a building raised on concrete. 콘크리트로 된 기둥 위에 올려진 건물의 길고 방 하나짜리 그런 헛간이었다. 이런 거죠. 자, 내려가 보죠. 계속 일단은 뭐 오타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On some days, 어떤 날은 there might be as many, 무려 300 children, 300명이 교실에 있었고 on others는 다른 날들이죠. On some days니까 다른 날에는 less than two dozen, 24명도 안 됐다. 그래서 children would read out, 큰 소리로 읽어내었고 recite their times table은 여러분이 예, time은 시간표일 때는 timetable이에요. Times는 곱하기 그럴 때 10 by 10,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하면 times죠. 그래서 이건 times table은 구구단인 거예요. 구구단을 암송했다. Writing was done on slate. 석판 위에서 행해졌다. 빈칸에 의해 죽마 표현 stilted expression을 참고로 기둥에 해당하게 되게 적합하게 뜻을 바꿔놓으라는 거죠. Stil에다 복수형을 써서 concrete stilts가 되는 겁니다. 답이 돼 있고요. Timetable 시간표, times table 구구단, stilt는 보통 복수형으로 쓴다는 거죠. 죽말, 대말 그렇게 되네. 각주, 지주 쉽게 보면 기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예, 최상급의 stilted exile 죽마 표현이라 그래요. Stilted 거드름 피우는 으스대 마치 죽마를 타고 있는 되는 거죠. 근데 좀 딱딱한 거죠. 타고 있으니 걷는 게 좀 자연스럽지가 못하죠. 그 Middle English stilt였는데 뭐 이게 뭐 pole, 예, 폴대에서 온 단어예요. 그래서 나무 죽자 썼죠. 죽마. 아, 강이나 저습지를 건너기 위해 고안된 도구로서 동아시아에서는 아이들이 죽마놀이를 즐겼다는데 이 죽마고란 표현을 하는데 또는 죽마지우. 자, 저는 뭐 근데 사실 어렸을 때 이걸 타보진 못했습니다. Tom is the tallest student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뒤에 students가 나오니까. 예, 영어에서는 stu 반복은 비문이에요. 역행 필수. 이게 뒤에 있으니까 거꾸로 역행해서 필수 생략. Tom is tallest of all 뒤에 건 쓰지 않는다는 거죠. 순행 필수 생략. He was the most dangerous of enemy. 이렇게 나오면 그 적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적이다. 그런데 이 of 뒤에 all도 없이 부정명사가 따르면서 반복되는 enemy가 필수 생략된 경우에요. 이렇게 우리식으로 조금 이상해 보이죠? We parted, 우리는 찢어졌다. 마침 어떤 상태로 the best of, 그러면 그냥 가장 친한 친구 그러면 best friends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직역은 뭐 친구 중에 친구들 중에서 최고의 친구. The most 이거 이런 표현은 그냥 the most dangerous enemy나 the best friends로 무방할 텐데 이런 식으로는 조금은 딱딱하고 으스대는 마치 죽마를 탄 표현에서 stilted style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She was not pretty at the best of time. Of 없이 가장 좋은 때에도. After she's been crying, she looked 운 후에도 really ugly 추했다. Life on a Chinese river, 중국 강에서의 바지선 위에서의 삶은 at the best of times 이렇게 of를 넣기도 한다는 거예요. 에, 가장 좋은 때도 불편하고 단조로웠다 이렇게 하는 거죠. 해석할 때는 우리말에 맞게 의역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시험에도 제법 나옵니다. 괜히 줄이 쳐져 있고 그래요. 이걸 뭐 답으로 내오진 않는데 가끔 섞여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